먼저 찍을 종이를 준비했습니다. 네, 예전에 스탬프 말고 뭐였죠? 마스킹 테이프 할 때 잠깐 <laughs> 출연했던 이면지를 이쪽에다가 하나씩 한번 깨끗한 종이 여기다가 한번 찍어 보겠습니다. 먼저 저는 이게 너무 궁금해요. 이 귀염귀염한 여기 야옹이들. 야옹. 이렇게 이쪽이 찍힐 거니까 이쪽을 떼야 되겠어요. 이쪽. 이쪽이 떼어지는데 어쨌든 이렇게 스탬프 보호막처럼 되어 있는 필름을 너무 딱 붙어 있어가지고 잘 안 떼. 이러다가 도장 상하는 거 아니야? 이쪽 면이 잘 뜯어져야 되는 게 이쪽이 찍히는 면이거든요. 그래서 잘 찍혀줘야 돼요. 이거는 조심스럽게. 자, 먼저 대형 고양이부터 가겠습니다. 고양이는 핑크색 한번 가볼까요? 핑크색. 이렇게 스탬프를 근데 생각보다 점착력이라고 해야 되나요? 여기 너무 잘 붙어있는데 이게 떼어내기가 생각보다 힘이 좀, 너 왜 안 뜯어지니? 찢어질까봐 그것도 약간 걱정이 되고, 어떤 풀 이런 건 아닌 것 같은데 이렇게 막 뜯어내도 되는 거 맞나? 네, 이렇게 뜯어내라고 되어 있었습니다. 설명서에는. 그래서 이거를 여기 아크릴 판에 딱 붙여서 착, 네, 좀 당겨 볼까요? 이렇게 아크릴 투명판에 도장을 잘 붙인 다음 준비된 잉크를 톡톡톡톡 튀어나온 부분에 오, 태가 나는 것 같아요. 요렇게, 아이고, 요렇게 해서 한번 찍어 보겠습니다. 가운데 찍어 볼게요. 짜잔! <gasps> 오! 오, 괜찮다, 괜찮다. 나름 괜찮지 않나요? 여기다가 하나 써줘야 되겠다. 야옹이, 야옹이. 기대를 아까 뜯을 때 너무 힘들어서 이거 찢어지나? 라고 했는데 오, 괜찮은데요? 그러면 일단 야옹이 성공. 그러면 전 여기 요 보이시나요? 요 붕어빵이 너무 궁금했어요. 이 붕어빵 뜯어서 가운데에 붙이고 붕어빵을 사랑하는 야옹이로 이렇게 톡톡톡톡 해보고, 그리고 붕어빵을 여기 안에다가 짜잔! <gasps> 오! <laughs> 귀엽다. 너무 괜찮지 않나요? 너무 간단하고 제일 중요한 건 다이소 제품이라 매우 저렴하다는 거. 1,000원에 신세계인데요. 그러면 여기 다 찍고 싶은데 여기 하트 한번 갈게요. 하트, 하트. 여기 하트. 처음에 이 뜯을 때 이게 찢어질까봐 그것이 조금 고민이긴 한데 아주 마음에 들어요. 결과물은 아주 good입니다. 다꾸할 때, 편지 쓸 때, 공간 꾸미기 할 때 너무 좋을 것 같아요. 짜잔. 그리고 어디에 찍히는지 아크릴 패드 요게 정확히 공간을 잡아줘요. <gasps> 뚜루룬! 너무 깔끔하게 잘 찍혔죠. 선 뜯긴 부분도 효과가 아주 좋은데요. 그러면 고양이를 한 마리 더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전체 샷이 있는 야옹이를 이 뜯는 부분이 이게 조금 점착력이 뭐가 있는 건 아닌 것 같은데 뜯기가 상당히 어려웠다. 네. 이 야옹이는 검은 고양이 야옹이 하겠습니다. 검은 고양이. 검은 고양이 메로 메로. 이렇게 톡톡톡톡톡톡. 근데 얘는 뭔가 좀 안 찍히는, 잉크가 안 묻어지는 것 같은 이 불길한. 네, 검은 고양이 도전입니다.
검은 고양이. 괜찮네요. 제가 좀 더 잉크를 잘 톡톡톡 해주면 좀 더 선명하고 예쁜 검은 고양이가 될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일단은 잘 된다. 1,000원의 투자가 아깝지 않다 라는 말씀을 드리고 싶고요. 이렇게 종류가 여러 가지. 아이고, 뒤로 좀 가주렴. 뒤로 이렇게 여러 가지 모양이 있습니다. 그래서 고양이 찍어보면 좋을 것 같고요. 장을 한번 넘겨서 새로운 장에 요 아이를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아까도 보여드렸지만 좀 당길게요. 뜯는 거 이게 제일 힘든 부분인 것 같은데요. 나머지는 뭐 찍는 거는 워낙 정확하고 잘 찍혀서 이 뜯는 부분만 잘 예쁘게 이샤 뜯으면 가능할 것 같습니다. 자, 잘 뜯어서 아크릴의 판에 이렇게 붙여주고 꽃은 핑크색으로 한번 가볼게요. 오, 도장이 나뭇잎이 선명하게 잘 파져 있다는 표현을 써야 될까요? 네, 새겨져 있습니다. 그래서 옆으로 해볼까요? 짜잔! 이렇게. 오, 깔끔깔끔. 이 잎이랑 너무 잘 나와 있는 것 같아요. 그래서 기술이 좋으면 색깔을 여기 부분하고 여기 나눠서 찍어도 예쁘게 나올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이번에는 글씨 한번 가볼게요. It's Special Day라고 쓰여있는 요 글씨. 뜯는 게 가장 어렵다. 그래서 이렇게 글씨를 영어 레터링 해주고 한번 이거는 녹색으로 한번 찍어볼게요. 녹색 톡톡톡톡 이렇게 해서 여기 안에다 넣어도 될 것 같아요. 살짝만 눌러주면 <gasps> 너무 깔끔한데요. It's a special day. 만 원이 <laughs> 아니라 단돈 1,000원이라는 사실. 네, 3,000원의 행복한 투자네요. 그러면 재빠르게 제가 다 있는 여기 <laughs> 키트에 있는 도장을 다 찍어서 한번 전체 샷을, 떼샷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제가 말씀드렸던 것처럼 꽃무늬에 있는 모든 도장을 한번 다 찍어 보았습니다. 레터링으로 되어 있는 글자까지 다 찍었는데요. 네, 안타까운 소식. 여기 정말 마음에 들었던 여기 필기체 hello라고 적혀있는 이 아이를 도장을 뜯다가 여기 반토막이 났습니다. 네, 그래서 힘 조절 실패로 인해서 한 개의 도장을 한 개의 도장이 <laughs> 망가지는 사태가 벌어지게 됐습니다. 네, 이 아이는 여러분이 이 작은 레터링을 떼실 때는 힘을 좀 빼고 살살살 달래서 뜯어 주셔야 될 것 같습니다. 여러분 어떠세요? 너무 도장도 깔끔하고 구성도 예쁘고 그리고 종류도 다양해서 정말 다꾸 하시는 분들에게 그리고 공간 꾸밀 때, 뭐 편지 쓸 때 다양하게 이용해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이렇게 Have a good day부터 Thank you까지 다양한 꽃무늬가 있는 스티커 세트였습니다. 이번에는 실패 없이 <laughs> 실패는 성공의 어머니라고 했던가요? 네, 뭐 그렇게 작은 스탬프가 아니었기에 더 그랬겠죠? 네, 고양이 스탬프입니다. 여러분 보고 좀 놀래지 않으셨나요? 너무 선명하게 잘 찍혀 있고 그리고 음각, 양각, 볼록파나 <laughs> 오모파나 너무 잘 이렇게 표현되어 있어서 너무 다채롭게 귀엽게 야옹이들이, 고양이 씨들이 있는 것 같습니다. 그래서 다꾸 하시는 분들이나 공간 꾸밀 때, 편지 쓸 때 이용하시면 너무너무 좋을 것 같습니다. 오늘은 다이소에서 flex한 3,000원 투자한 스탬프를 여러분께 소개시켜드렸습니다. 오늘 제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, 좋아요, 알림 설정 <laughs> 잊지 마세요. 저는 다음번에 또 다른 영상으로 여러분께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여러분 고맙습니다. 건강하세요. 안녕.